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 오늘은 문일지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일지십은 한 가지를 들으면 열 가지를 미루어 안다는 뜻으로 총명함을 이르는 말이다. 논어 공야장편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공자가 제자 자공을 불러 물었다. 공자는 자공이 아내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궁금하여 물었다. 너는 아내와 누가 낫다고 생각하느냐 하니 소생이 어찌 감히 아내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아내는 하나를 듣고서 열을 알지만 소생은 하나를 듣고서 겨우 둘을 아는데 지나지 않습니다. 공자가 또 말했다. 확실히 자네는 아내를 따를 수 없다. 따를 수 없는 것은 자네만이 아니라 나도 아내를 따르지 못하는 점이 있다네라고 말했다. 공자의 제자가 3천이나 되었고 후세에 이름을 남긴 제자가 72명이나 됐다고 한다. 당시 제주로서는 자공을 첫손으로 꼽고 있었다. 실상 아내가 자공보다 월등히 나은 편이었지만 아내는 아는 척을 하지 않고 바보같이 사는 사람이었다. 자공과 아내는 나이가 엇비슷했으며 둘 다 공문십철 속에 들어있다. 자공은 언어에 있어서 아내는 덕행에 있어서 공자의 문화를 대표하고 있다. 이러한 두 사람은 경제적으로는 대조적이었다. 아내는 가난하여 끼니를 잇기조차 어려웠고 자공은 장사 솜씨가 능란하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다. 사실 아내는 가난으로 인한 영양 부족으로 20대에 벌써 머리가 하얗게 새었다. 그리하여 불우한 가운데 일찍 죽고 말았다. 공자는 아내를 후계자로 기대하고 있었다. 그 죽음을 듣고 하늘은 나를 버리셨구나 하고 탄식했다고 한다. 이상 직곡의 고사성어 문일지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의예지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